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글리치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오, 시작됐다.
와우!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다!
이게 그렇게 재밌다며?
당연하지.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와!
전 케인이 이곳의 단장이죠.
케인이다! 케인은 능력자라고!
오늘 여러분께 놀랍고도 매혹적이고 눈을 뗄 수 없이 화려한 볼거리를 선사할게요.
오, 재밌겠는데?
집어볼.
우와, 키즈 카페인가?
맞아, 케인. 오늘 뭘 준비했는지 가서 보여줘.
그럼 시간 낭비하지 말고 바로 쇼를 시작해볼까?
캥글!
주블
킹어입니다. 킹받네.
래거사
잭스!
카우푸모도 있죠.
매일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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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날아요.
우와우.
타고 해를 지나죠. 이유 모른답니다.
오늘의 주인공 등장!
뭐야? 여기가 어디지?
뭔가 당황한 것 같은데? 허걱. 드디어 만났다.
여긴 어디야?
케인, 네 NPC 중 하나야? 아니면 성후보인가?
NPC라고?
만약 새 캐릭터라면 <laughs> 오프닝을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하잖아.
난 다시 안 해.
이런, 이곳에 새 인간이 들어왔나 보네.
새 인간이래.
이 헤드셋을 어떻게 벗는 거야?
계속 잡아당겨봐. 그러다 보면 벗겨지더라.
땡겨! 땡겨!
무슨 일이지? 이 이상한 헤드셋을 써봤다가 눈 떠보니 여기 였어.
디지털 세계로 들어온 거지.
너희는 누구야? 이건 왜 안 바뀌어져?
여긴 어디냐고!
여긴 어디야? 일단 진정 좀 해. 다 괜찮아질 거야, 신참. 우리도 다 겪었어.
신참이라고?
일단 마음을 가다듬고. 이게 무슨 똑같은 일이야! 뭐지?
아니, 그럼 안 돼.
그래, 욕은 하면 안 되지.
이곳에서 상스러운 말은 금지야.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는 전 연령이 즐기는 곳이라고. 네가 굴러들어온 이 놀라운 세계에선 무엇이든 다 가능해. 욕만 빼고.
욕만 빼고.
맞아, 욕은 하면 안 되지.
계속 욕하는데?
하지만 삐처리 된다는 거.
맙소사. 그럼 여기는 어떻게 나가?
여기는 어떻게 나가?
어?
여기는 못 나가.
저기 놀라지 말고 들어. 여긴 딱히 그러니까.
응, 못 나가.
못 나가?
뭐?
닥쳐, 잭.
뭐야, 못 나간다고?
근데 제 말로 하자. 새 집과 새 몸을 갖게 된 걸 축하한다.
새 집이라고? 무슨 뜻이야? 얘들아, 못되게 굴지 마.
우린 여기 몇 년째 갇혀있어. 저쪽에 있는 늙은이 킹어가 제일 오래 있었을걸.
뭐?
곤충 채집이라고?
곤충 채집?
그래서 정신이 나가버렸지. <laughs>
뭐지, 이 상황은?
아, 그렇구나.
아하!
이제 알겠어.
이건 꿈이라고!
이건 꿈이고 깰 때까지 장단 맞춰주면 되는 거지. <laughs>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좋을 대로 생각했구만.
내 연극 가면이 부서졌어.
케인, 신입도 왔는데 오늘 모험 안 해?
우와, 모험?
우선 우리 새 멤버에게 서커스장 구경부터 시켜줄까?
그렇지. 구경부터 해야지.
가보자고!
우와!
여긴 텐트야! 네가 생활하게 될 곳이자 온갖 액티비티가 펼쳐지는 곳이지.
여기가 집인가?
예를 들어
헉, 렉이 걸려버렸다.
왜 이러는 걸까요?
얘 왜 이래?
볼풀, 미니골프 등 여러 가지가 있어.
우와, 재밌겠다.
그리고 여기는
오션월드?
응, 아니야.
그라운드야.
그라운드래.
디지털 호수에 몸을 던지고 디지털 카니발에서 놀이기구를 즐겨봐.
캐리비안 베이인가? 여기는 에버랜드.
뭔 소리지?
밤이든 낮이든 상관없어. 여긴 널 위해 차려진 거대한 뷔페거든.
아, 이게 다야?
물론 아니지.
우와!
여기는 공허야.
공허?
공허에는 올 일이 없어. 나조차 저기에 뭐가 있는지 몰라.
참 신기한 곳이구만.
그게 참...
우린 여기에만 머물어. 눈 수백 개가 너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있지.
끔찍해.
안녕, 케인. 사랑해.
아! 다리 대시하기 전에 어서 나가자!
저거 뭐야?
잠깐, 저건 뭐지?
뭐야?
아, 더러워! 복도는 네가 닦아.
허, 맛있는데?
넌
잠깐, 잠깐만. 나 방금 출구를 본 것 같은데 그리로 떠날 수 있지?
무슨 출구?
출구?
떠날 방법이 있었다면 지금쯤 우리 모두 여길 뜨고 없겠지.
그래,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clears throat> 장담하는데 마법의 출구 같은 건 없어.
응, 출구는 없어.
지금 네가 디지털 환각을 겪나 보네. 네 정신이 디지털 세계로 옮겨오느라 그래.
아, 진짜 봤다니까?
디지털 환각이야!
디지털 환각이라고?
이곳은 왠지 미스테리해.
다른 얘기나 할까? 네 이름이나 말해봐.
내 이름?
내 이름은?
내 이름은...
뭐였지?
이것 보라고.
돌겠네.
이름도 까먹었어.
왜 내 이름이 기억이 안 나지?
디지털 서커스에 들어오면 아무도 자기 이름을 기억 못해. 아무리 전지전능한 나라도 네 머릿속은 통제 못해. 아쉬운 대로 너한테 새 이름을 지어주지.
내 이름은 어디 간 거야?
여긴 이상한 곳이야.
내 이름이 뭐지?
그러다 머리 터지겠다. 멋진 이름으로 바꿀 절호의 찬스야. 이로써 귀하가 선택한 이름 혹은 이름들이 디지털 서커스 사용자 사용권 계약을 위반하지 않으며 악성 콘텐츠를 포함하지 않음을 명시합니다. 여기에는 다음이 포함되나 이에 국한되지는 않습니다. 노골적인 성적 자료, 음란물, 비방, 중상, 음해, 폭력, 불법 콘텐츠 혹은 욕설. 어때?
뭔 소리지?
상관없어. 아무거나 고를게.
어디 보자. 크스트크크 어때?
장난해?
맞아, 끔찍해. 다시 해보자.
pomni는 어때?
좋다.
아, 그래. 그냥 그거.
어, 네 말이 맞아, jax. 새 멤버 폼니를 환영할 겸 색다른 모험을 해야겠어.
그렇게 폼니가 되었다고 한다.
내가 5분 전에 한 말이잖아.
너 모험 좋아하니? 짜릿, 감동, 위험, 공포, 고통, 고생, 고뇌, 죽음, 질병, 죽음. 생크림 케이크는?
맛있죠.
뱃속이 거지들었냐?
아, 난 그다지.
넌 아직 여기가 낯설 테니까 이곳에 적응할 겸 간단한 실내 모험을 해보자.
뭐? 안 돼.
실내 모험?
난 실내 모험 싫다고.
걱정 마, 주블. 덜 야단스러운 거로 할게. 그래도 싫으면 참여 안 해도 되고. 오늘 모험은 바로바로
글로잉크를 잡으라고?
글로잉크가 뭐임?
맞았어. 서커스 텐트 전체가 글로잉크로 우글거릴 텐데 너희가 전부 잡아야 해.
글로잉크가 뭔데?
질문 잘했어, 버블. 글로잉크는
걔들이 뭐라는데?
걔들 글로잉크는 작고 짓궂은 생물인데 마주치는 건 뭐든 모조리 훔쳐.
어떻게 하는데?
이 휴머노이드 해시브라운이 왜 이럴까? 어떻게 막지? 그건 너희가 알아내야 해. 자, 행운을 빈다.
저 녀석들을 잡으라고?
뭐야 이 디지털 서커스 세상은?
뭔 뜻인지 전혀 모르겠어. 그냥 케인이 평소에 내주는 게임이야. 재미 좀 보게 해주는 거지. 우리가 미치지 않도록 말이야.
그건 네 생각이고. 잘들 놀아. 나 찾으면 죽여버린다.
어, 저거다 저거! 저게 글로잉크잖아!
미치겠네. 누가 좀 도와줘!
저런 주불이 죽었네. 그나저나 밥 먹으러 갈래?
잠깐만. kaufumo 보러 가야지. 걔도 궁금할 거야.
kaufumo?
철벽 요새가!
너도 kaufumo 보러 같이 갈래?
아니, 난 됐어. kaufumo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저번에 같이 얘기를 나누는데 주구장창 뭔 출구 얘기만 주절대더라.
출구? 그래, 출구!
너랑 좀 비슷했어, pomni. 너도 미쳐가나 봐.
잠깐만. 그렇다면 출구가 정말 존재한다는 뜻 아니야?
혹은 네가 이미 반쯤 미쳐버린 거 아닐까?
내가 미쳐버렸다고?
그래도 한번 가서 물어볼래. 아, 이게 현실인지 말이야. 아, 물론 꿈이겠지만.
아직도 꿈이라고 우기네.
꿈 같은 세상이긴 해.
맞아 맞아.
왜 날 그렇게 쳐다봐?
마음대로 해. 난 구경거리 생겨서 좋지 뭐. 깍! 이것들이 진짜 짜증나게 하네! 너, 나, 폼니는 카우푸모를 보러 갈 거니까 어쩔 수 없이 징징이랑 오버쟁이가 주부를 구하러 가야겠네.
<laughs> 정말 저 둘을 함께 보내려고?
그럼 우리 중 가장 정상인데다 짝지어 놓으면 능력도 쩔어. 가자 아가씨들, 광대를 괴롭히러 가보자고.
광대? 카우푸모를 꼭 만나봐야 되겠어.
내 연극 가면이 또 깨졌어.
아! 갱글, 너 때문에 놀랐잖아.
허당 커플인가?
여기가 우리가 지내는 곳이야. 지낸다기보단 눈 좀 붙이러 오는 곳? 사실 우린 안 자도 돼.
잠을 안 잔다고?
가끔은 모든 걸 다 잊고 규칙적인 생활하는 것도 좋잖아. 분명히 여기 어디에... 봐, 벌써 네 방이 생겼네.
헉, 내 방이 벌써 생겨버렸잖아.
아직도 이해가 안 가. 모험 말인데 애초에 그런 걸 왜 하는데? 왜 떠날 방법을 찾지 않아? 처음 도착하면 대개들 찾지만 시간이 지나면 깨닫게 돼. <laughs> 여길 떠날 수 없다는 걸 말이야.
헉, 떠날 수 없는 곳이래.
그렇게 희망 고문만 해봤자 정신 건강에 안 좋거든. 나중엔 결국 자문하게 되지. 그렇게 자기가 누군지 까맣게 잊고 왜 사는지조차 몰라. 그러다가 한계점에 이르는 순간 진짜 끔찍한 일이 일어날 거야.
헉, 무서워.
하지만 오늘은 그런 걱정 안 해도 돼. <laughs> 무엇보다도 모험을 하면 할 일이 생기니까 머리를 맑게 하는데 도움이 돼.
전부 다 꿈이라니 참 다행이지, pomni.
이게 무슨 일이고?
왜 이러는 걸까요?
우리가 여기에 왜 왔더라? 뭐 하는 중이었지? 곧 친구를 만날 거야.
여기가 카우푸모의 방인데? 왜 안 나오지?
어? 방에 없나 봐. 무슨 일 있나?
걱정 마, 인형 아가씨. 나한테 열쇠가 있거든.
오, 열쇠?
잠깐, 왜? 딴 사람 방 열쇠를 갖고 있으면 안 되지.
너희 방 열쇠도 갖고 있지만 그동안 아무 일 없었잖아. 참, 내가 아까 네 방에 뭘 좀 놓고 왔는데 찾으면 알려줘. 너 친애 안 무서워하지?
잭스! 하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건데 대체 왜 그러는 거야?
글쎄, 대체 왜 그러는 걸까나? 그런 질문을 하기엔 너무 늦었는걸?
뭐야?
출구? 출구? 헉, 얘는 또 뭐야?
이게 여기 있었네. 잘 보관해줘서 고마워, 커피. 먼저 가볼게. 이따 봐.
카우푸모가 추상화됐네. 괜찮아?
저게 뭐야 이 괴물은?
뭐야? 아마도 내가 아까 얘기한 그 끔찍한 거 한계점에 이르면 되는 거 있잖아. 괜찮아. 케인이 고칠 수 있을지도 몰라.
와!
카우푸모, 들어봐.
빤스런!
우리 사이가 서먹했던 건 알아. 네 농담에 내가 우는 척해서 네가 따졌었잖아. 근데 네 농담 정말 재밌었어.
으악, 진짜 끔찍하다.
그날 그냥 기분이
안 돼! 아, 우와!
저 pomni
글리치가 됐잖아!
좀 도와줄래?
아니, 어떻게 해야 되지?
거절해도 이해해.
손이 glitch가 되었다!
미안해.
튀어! 으아! 여긴 정말 이상한 곳이야.
진짜 미스테리하다니까.
래거사를 구해야지.
아, 맞다. 래거사. 내 손도 이상해졌는데.
그래도
래거사, 기다려!
내가 왜 이걸 보고 있지?
허당 둘이 뭐 하는 거야?
아까 글로잉크가 저 아래로 주블의 몸 일부를 가져갔잖아.
맞다. 되새겨줘서 고마워. 에휴, 우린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야, 뭐냐?
잭스! 주불구멍을 찾았어.
잘 됐네.
카우푸모는 어때? 농담에 안 웃어줘서 화난 건 그만 풀렸으면 좋겠다.
아주 잘 지내고 있어. 그렇게 행복한 모습은 처음 보던걸?
행복한 모습?
완전히 미친 게 아니라니 참 다행이다.
헐, 거짓말.
실은 너한테 이걸 주랬어.
간다!
오, 정말 신기한 곳이야.
으아! 무서워.
가자.
스트라이크!
에이!
베어.
이런 건 부셔버리기.
또 이게 무슨 일이고?
곤충 채집?
둥지 같은데?
아무도 없어? 래거사? 그게 네 이름 맞지?
래거사 저기 있다!
나 여기 있어.
아직도 글리치인데?
있지? 내가 그렇게 두고 갈 생각은 아니었는데 내 손을 좀 봐.
나도 지금 정상이 아니야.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 괜찮아. 넌 어서 케인을 데리고 와.
래거사 정말 심각한데?
케인이 나를 고쳐주고 카우푸모를 돌봐줄 거야. 알았어. 근데 케인이 어디 있는데? 나도 몰라. 돌아다니면서 이름을 불러보든가.
케인을 찾아야 돼.
알았어. 넌 여기서 잠자코 기다려. 물론 움직일 수도 없겠지만. 잘 버티고 있어. 금방 올게. 약속해. 그래.
저기 pomni, 첫날부터 다사다난이라 네가 고생이 많다.
맞아, 여긴 정말 이상한 곳이야. 디지털 세상이라 그런가?
아, 뭐, 난 괜찮아. 난 이제 케인 찾으러 갈게. 케인, 거기 있어? 너의 도움이 필요해.
케인은 어디 있는 거야? 우와, 정말 넓다.
나도 이런 세상에 살았으면 좋겠다.
도대체 케인은 어디 있는 거야? 아! 헉, 이건 또 뭐야? 정말 신기해. 어이? 으아! 아, 아까 거기네. 무슨 소리지?
케인.
으악! 카우푸모다! 우와!
글로잉크도 아닌 것이
으헉, 저 녀석.
감히 글로잉크 여왕의 둥지에 발을 들여.
아, 그게 네 정체야? 너 말이야, 생긴 게 그 꼴이면 네 모습을 보여주기 전에 상대방의 동의를 구하는 게 예의라고.
감히 토끼 로봇 따위가 고귀한 왕족 앞에서 함부로 입을 놀리는군.
저기 나도 왕족인데 정중하게 묻고 싶은 게 저기 봐, 주불이다.
헉, 주불이 잡혀가고 있어.
안녕 주불.
도와줘 이 멍청이들아.
좀 무례하네 주블. 갑자기 돕기 싫어졌어.
가위바위보. 아싸.
난 맨날 진짜.
나이스.
잡았다.
뭐야, 손이 딸려갔잖아.
야, 킹어 이 망할!
으악, 먹혔잖아.
괜찮을 거야.
쟤는 또 왜 저래?
숨어야 해.
잡히기 전에 도망쳐! 어이? 내 모습이 이렇다고? 여기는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어? 일단 숨어! 여기 통 안에 숨어야겠다. 아!
뭐야 이건?
헉! 카우푸모다! 조심해! 으휴! 헉! 역시 끔찍해. 케인은 어디 있는 거야?
대체 케인은 어디 있는?
어? 탈출구다! 일단 탈출부터 해야지! 간다, 안녕!
여긴 또 어디야?
정말 신기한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라고.
여기를 나가면? 이 방은 또 뭐지? 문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긴 또 어디야?
헉, 출구가 사라졌다. 어허,
네 놈들 꼬라지에 눈이 다 어지럽군.
이 녀석이 더 끔찍한데?
이 세상엔 글로잉크만 존재할 수 있다. 나도 너희도 신도 우리 모두 글로잉크여야만 해.
글로잉크가 뭔가 대단한가 봐.
논리 한번 대단하네.
뭐 그래도 여전히 보고 있잖아.
난 몸이니 뭐니 하러 여기 온 거 아니야. 그냥 누군가를
와, 뭐야?
무사해서 다행이야.
주블이 살았네.
안에서 게임쇼 하진 않았지?
상태가 안 좋은데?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으악, 얘들아! 카우푸모가 막 패고 있다고! 이게 무슨 일이고!
이게 뭔 일이래?
그냥 카우푸모야. 걱정 마.
카우푸모가 추상화됐어?
에이, 괜찮다도.
네 말이 맞아! 여기서 어떻게 나가지?
상황이 너무 심각한데 너무 태연한 거 아니야, 아들?
얘들아, 저길 봐.
아하!
숙녀 먼저? 잠깐, 내가 왜 그러지?
뭐야?
잠깐, 폼니는 왜 나오지도 않았어? 애초에 이건 폼니를 위한 거였잖아.
시끄러. 에스컬레이터 소리 안 들려.
난 빨리 탈출해야 된다고! 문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또 문이야. 제발, 제발, 제발! 헉, 여긴 이상해! 나가도 나가도 문이라고! 이번엔 아니겠지? 도대체 여기는 어디야? 문 열면 문이고 문 열면 문이라고!
진짜 미로 속에 갇힌 것 같아. 헉, 저 컴퓨터 수상한데?
왜 이러는 걸까요?
정말 미쳐버리겠군. 헉, 어두워졌다. 어떻게든 탈출해야 돼. 여긴 왜 이렇게 음침하지?
꼭 무슨 일이 벌어질 것 같다고.
그래도 나가야 해! 아! 으아! 여기는 공허인가?
우와, 뭔가 꿈속을 거닐고 있는 느낌이야.
대체 이 세상은 무엇이란 말인가?
케인이다.
하하하하.
식당은 온통 NPC잖아.
아우, 버블, 네 덕분에 이 대사는 토시 하나 안 틀린다니까. 허급! 내 엉뚱 시계가 이 시간에 알림을! 이런, 누군가가 공으로 들어가 버렸잖아! 완전히 망가질 텐데!
<laughs>
이제 됐다!
되긴 뭐가 돼?
여긴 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맞다! 내 짓이구나!
케인! 카우푸모가 추상화돼서 대변신을 했어!
추상화라고? 왜 아무도 말 안 한 거야? 넌 지하실에 가 있어!
우와, 케인 진짜 능력자인데?
카우푸모가 저렇게 포기해버리다니. 킹어, 상처 주려는 건 아닌데 난 네가 다음 차례일 줄 알았어.
고맙다.
그러니까 킹어는 아무 쓸모 없다는 뜻이네.
헉, 래거사 왔다.
나 너무 고통스러워.
짜잔!
어? 내 손도 돌아왔잖아. 여기는 정말 신기한 곳이라고. 좀 괜찮아?
출구에 대해 거짓말한 건 사과할게. 너희가 얼마나 출구를 원했는지 잘 알지만 문 뒤편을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도무지 모르겠길래 결국 미완성으로 남겨두고 말았어.
그게 뭔 소리야?
내가 미완성작을 보여주는 걸 끔찍이 싫어하는 거 알지?
출구는 사실이었어.
특히 그게 너희를 공허로 이끈다면 말이야. 아무튼 글로잉크 여왕을 무찔렀나 보네. 이로써 오늘 모험은 끝이야. 상으로 수석 셰프 버블이 요리한 디지털 만찬을 준비했어.
디지털 만찬?
법이 허용하는 만큼의 사랑을 담아 만들었어.
마침 배고팠는데 잘됐다.
넌 아무것도 안 했잖아.
그게 뭐, 배고픈 건 내 마음이지.
꼭 그렇진 않아. 디지털 세상에서는 먹고 마시고 잘 필요가 없잖아. 그러니 이곳의 음식은 먹는다는 가상의 감각만 줄 뿐 영양가는 전혀 없어.
역시 음식도 디지털이었어.
그런 소린 관둬. 언제부터 네가 디지털 세상 전문가였냐?
여기는 모든 것이 가상의 현실인가?
뭔 전문가?
맛있게 보이는데?
나는 왜 여기에 와 있는 거야? 정말 신기하고도 미스테리한 이곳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라고.
우와, 신기해.
이건 아까 그 컴퓨터?
자, 모험의 세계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자, 오늘은 글리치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